일본 선수들과 막상막하로 달리던 이창훈 선수가 선두로 나서기 시작했다. 사십 도가 넘는 더위에 그는 금세 쓰러질 지경이었지만 거리에 나와 태극기를 흔드는 재일동포들의 기대를 차마 저버릴 수. 결승 테이프를 끊자마자 그는 결국 쓰러지고 말았다.
참고로 김양훈 씨는 한국체대 나왔습니다.
はっぷんにじゅうに、さんびょうです。新宅ちょっとスピードアップしました。新宅スピードアップしました。依然としてよんじゅうごメートルからごじゅうメーター近くの差をつけています。新宅の優勝はまず間違いありません。だいいちコーナーのちょうど聖火台のところにかかりました。今月のにじゅうよっかに現地入りしまして、しっかりと調整を行ってきました。今年いちまんメートルでは日本選手権でも優勝を行っております新宅。追っています韓国のキム・ジュンギュン。キムは懸命に追っています。場内大歓声。場内大歓声ですが、しかしまだその差はさんじゅうメーター、ちょっと詰まってきましたが、しかしさんじゅうメーター以上差はあります。追ってきました、追ってきました。しかし新宅には余裕があります。直線に入りました、直線に入りました。
엄청납니다. 그 당시 세계 기록도 이십칠 분밖에 안 되는데 이십팔 분, 이십팔 분대 정도 뛴다는 건 엄청납니다.
新宅 リードしています。ごじゅう メーターにかかりました。あとごじゅうメーターにかかりました。
김종현 선배님께서.
キムを追っています。新宅いっ着でゴールイン。
이십육 초, 사 초 차이네요. 사 초 차이. 바로 뒤에 들어왔습니다, 선배님.
続いてキムが入りましてだいにい。手元のタイムではにじゅうはちぷんにじゅうろくびょう。
다음은 오천 미터 결승입니다. 아시안게임 한번 보시겠습니다.
백육십삼 번 출발했습니다. 세계 기록은 십삼 분 영 초 사공, 아시아 기록은 십삼 분 이십사 초 육구. 예상 후보는 일본의 신타쿠 선수, 그리고 가나이 선수,
예, 예. 신타쿠 선수하고 이제
선수입니다. 어, 만 미터 경기에서 신타쿠 선수와 좋은 경기를 펼쳤기 때문에 오천 미터에서는 금메달을 바라봅니다. 가나이 선수는 그 엘에이 올림픽에서 일 만 미터 칠 신태환 선수, 네. 신탁호 선수는 백삼십 번입니다.
아,
금메달이야.
십삼 분 오십 초를 뛰었네요. 역시 대단합니다. 아유, 우리.
김원탁이 금메달을 목에 걸었고 구십 년 동아마라톤 대회에서 김한기가 두 시간 십일 분 삼십사 초로 십이 분의 벽을 넘으며 세계 기록에 접근하기 시작.
특히 마라톤에서 우승한 것과 이번 대회에서 나온 일본.
마라톤 대회에서 사백구십여 명의 세계 각국 선각들과 레이스를 함께 벌인 황영조 선수는 화창한 날씨 속에서 끝까지 선두 그룹을 유지하며 레이스 종반까지 건투했고 막판 이 킬로미터를 남겨놓고 선두를 달리고 있던 멕시코의 디오니시오 세론 선수에게 대추격전을 전개했으나 십일 초라는 아까운 차이로 우승을 놓쳤습니다. 황 선수는 그러나 두 시간 팔 분 사십칠 초라는 대기록을 세우면서 마의 두 시간 십 분대 벽을 깸과 동시에 한국 마라톤의 새로운 금자탑을 세웠습니다. 황영조 선수의 이번 기록은 지난해 조선일보 마라톤에서 세운 김한기 선수의 두 시간 십일 분 이 초를 무려 이 분 십오 초나 단축한 것이며 지금까지 한국 선수가 한 번도 깬 일이 없는 이른바 마의 십 분대 벽을 뚫어낸 것입니다. 이로써 황영조 선수는 소속회사인 코오롱그룹의 이동창 회장이 지난 팔십일 년 내놓은 십 분 벽 돌파 상금 일억 원을 받게 됐습니다. 또 우리나라 육상계는 오는 칠월 바르셀로나 올림픽의 마라톤에서도 오십육 년 만의 금메달 또는 메달권 진입을 기대할 수 있게 됐습니다. 오케이에스 엠비씨 뉴스 하동근입니다.
사이클로 강인한 체력을 키워온 황 선수는 강릉 명문고로 진학하면서 중장거리로 전환해 고삼 때인 팔십구 년 일본 요미우리 주니어 마라톤 십 킬로미터 경기에서 이십구 분 삼십일 초로 일 위를 차지하며 가능성을 보였고, 풀코스에 처음 도전했던 지난해 동아마라톤 대회에서 두 시간 십이 분 삼십오 초로 삼 위에 입상, 기대주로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황영조는 지난해 영국 셰필드에서 열렸던 하계 유니버시아드에서 두 시간 십이 분 사십 초로 우승해 십 분 벽 삼척군 근덕면 추곡리에서 어업을 하는 아버지 홍길수 씨와 해녀인 이만자 씨 사이에서 태어난 황영조는 백육십팔 센티미터에 오십오 킬로그램의 다부진 체격으로 지칠 줄 모르는 강인한 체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쾌보를 전해들은 고향집 가족들은 설림 준비를 하던 주민들에 둘러싸여 축하받기에 여념이 없었습니다.
이번에 또 일본 가가지고 신기록을 또 깨가지고 또 너무너무 또 좋습니다. 좋고 이제 또 이제 다음에 또 이제 올림픽에 가가지고는 또 이제 기록을 내가지고 일 등 했으면은 그보다 더 좋는 게 없, 없겠습니다.
황 선수가 몬트리 마라톤의 결승점을 통과하자마자 황 선수의 고향인 초곡리 마을은 온통 잔치 분위기입니다.
국가 내려서 금메달을 따니까 아버지 소감은 말 없다. 고맙다.
아버지 황길수 씨는 황 선수의 우승이 확정되자 기쁨에 겨워 고맙다는 말을 거듭했습니다. 다른 가족들과 이웃들이 텔레비전 앞에서 응원을 펼치는 동안 어머니는 열이틀째 사십여 리 떨어진 사찰에서 불공을 드린 끝에 아들의 우승 소식을 들었습니다.
또 부처님이 다 보호해 준 것 같, 같고, 예. 또 영조가 잘하고, 예. 또 감독님이 또 잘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다 모든 국민도 다 이제 협조인 덕택으로 잘 된 것 같습니다.
이곳 초곡리 삼백여 주민들은 집집마다 텔레비전 앞에서 밤샘을 하며 황 선수의 선전을 지켜보다 우승이 확정되자 모두 황 선수의 집으로 찾아와 기쁨을 함께 나눴습니다. 케이비에스
The temperatures and how it affects the elite runners. Catherine?
Well, the tailwind, of course, is gonna be a factor. The low humidity, uh, will be another advantage, or the two advantages, but the heat is heat.
Uh, in the women's race and uh, is expected to uh, defend her title here in Boston.
아,
Joan Benoit Samuelson is uh, well back on the field and currently in sixth place at this particular time, but it is uh, still uh, minutes behind uh, Markova's performance.
역시 대단한 김재룡 선수. 선두 일, 이 등을 지금 다투고 있군요. 삼십이 킬로미터 지점.
But we focus on the men right now. Cheer is deafening. He's coming into the chute and across the finish line.
아, 와, 대단하군요. 꼬링.
우리의 황영조 선수입니다. 보내는 바입니다. 자랑스러운 황영조 선수입니다. 이제 약 백오십 미터 지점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아시아의 영원한 전진을 위해 사 년마다 한 번씩 열리는 삼십억 아시아인의 축제. 이십일 세기 세계 중심으로 우뚝 서려는 아시아인들의 우정과 화합을 다지는 이번 대회에 우리의 황영조, 김재룡 선수는 한국인의 얼굴로 우뚝 섰습니다. 이제 사십 미터 지점입니다. 있는 힘을 다해서 골인점을 향해서 한 발 한 발 힘차게 내딛는 우리의 황영조 선수, 자랑스러운 그 얼굴입니다. 이제 골인 되기 직전 골인 금메달을 목에 거는 순간입니다. 황영조 선수 두 시간.
황영조의 은퇴와 더불어 우려의 목소리가 높았던 한국 마라톤은 이봉주의 등장으로 다시 활기를 띠기 시작했다.
구십육 년 애틀란타 올림픽 은메달을 시작으로 구십팔 년 로테르담 마라톤에서 두 시간 칠 분 사십사 초로 한국 신기록을 수립하며 준우승한 데 이어 이천 년 도쿄 국제마라톤에서 두 시간 칠 분 이십 초로 자신이 세운 한국 신기록을 이십사 초나 경신했다. 이후 이천일 년 보스턴 마라톤 대회 우승과 이천이 년 부산 아시안게임, 이천칠 년 서울 국제마라톤에서도 일 위를 차지하며 한국 마라톤의 위상을 드높였다. 이봉주의 은퇴 이후 잠시 주춤했던 한국 마라톤. 하지만 이천십 년 광주 아시안게임에서 포스트 이봉주의 선두주자 지영준이 금메달을 목에 걸며 팔 년 만에 아시아 정상을